안녕하세요. 문성호 교수입니다. 저는 문성호 박사의 말하기 원칙을 썼고요. 그리고 대기업에서 임원을 하는 등 다양한 사회생활을 겪었습니다. 지금 취업 준비 열심히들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취업하고 나면 모든 것이 끝일까? 그렇진 않죠. 일도 잘해야 되고 인간관계도 잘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취업을 한 다음에 또 한 번의 면접 과정 같은 게 있습니다. 일 년 후, 이 년 후가 될 수도 있죠. 바로 연봉 협상입니다. 연봉 협상을 잘하는 방법은 뭘까요? 나를 잘 거래하는 것입니다. 원래 협상이라는 것은 이익 중심의 협상이 수월합니다. 즉 서로 원하는 게 뭐고 그 이익을 서로 얼마나 주고받을지, 그래서 윈윈이니 제로섬이니 하면서 서로의 이익의 크기를 매기면서 협상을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협상은 negotiation이라고 영어로 말합니다. 이 negotiation은 라틴어 negotiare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Negotiare란 말은요, not leisure, 레저 있죠? 즉 노는 게 아닌 거죠. 레저가 아닌 거죠. 취미 활동이 아니다. 이런 뜻에서 비롯됐습니다. 협상은 비즈니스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당연히 협상은 서로 반대편에 서서 하는 거래입니다. 우리나라가 협상이 참 어려운 이유는요, 우리나라는 굉장히 관계 중심적인 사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마주보고 일하던 상사에게 갑자기 어, 제 월급 좀 올려주세요, 연봉 협상을 하시죠 라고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뭔가 돈만 밝힌다는 데에 대해서는 아주 좀 나쁜 인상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봉 협상은 면접과 마찬가지로 무척 중요합니다. 특히 연봉 협상을 일단 해서 내 연봉을 어느 정도로 올려놨다면 그 연봉을 기초로 계속 여러분들이 이직을 하시거나 또는 같은 직장에서도 매년 연봉 협상을 할 때 그 베이스로 올라가기 때문에 한 번의 연봉 협상은 무척 중요합니다. 매번 면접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까지 내가 열심히 준비했고 앞으로도 일을 잘할 테니 입사시켜달라는 말이나 내가 이제까지 열심히 일했고 앞으로도 잘할 테니 월급을 인상해달라는 얘기나 그 맥락은 같습니다. 연봉 협상과 면접은 또 하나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일단 연봉을 협상하고자 하는 회사는 굉장히 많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협상 자리에 앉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했던 기여에 대해서 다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과 마주 앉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성과에 대해서, 여러분이 했던 기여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십 분 동안 세 가지 정도는 강하게 요약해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연봉 협상철이 다가온다면 그 전에 여러분들의 연봉 협상을 위한 자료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나의 성과를 보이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연봉은 준비한 만큼 협상이 되거든요. 연봉을 매기기가 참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운동선수들은 기록이 있고 성적이 있기에 고액의 연봉을 요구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직장인들은 아, 이게 내가 과연 연봉을 요구할 만큼 큰 기여일까, 큰 성과일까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더 짜내셔야 됩니다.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돌아보시고요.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회사나 조직이 평가했던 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시고요. 그런 부분을 반드시 연봉 협상 자리에서 꺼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회사 사정이 어렵다든지 또는 요번에 연봉 협상으로 금전적으로는 협상이 되기 어려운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연봉을 올려주고 월급을 올려주고 급여를 올려주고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월급은 올려주기가 어렵다, 연봉은 올려주기가 어렵다라고 했을 땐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을 택하시겠습니까? 협상의 목적은 꼭 숫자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시면서 늘 회사에 대해서 바라는, 요청하고 싶은 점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협상에서 얘기하는 창의적 대안입니다. 연봉을 그냥 돈으로만 보면 연봉 협상이 아니라 월급 흥정이겠죠. 내가 많은 기여를 했으니 내가 원하는 부서로 이동시켜 준다든지, 혹은 내가 원하는 업무를 맡겨준다든지, 아니면 나와 함께 일할 직원을 충원시켜 준다든지, 내가 원하는 교육을 좀 보내준다든지, 나에게 안식월을 좀 한 달만 달라든지 여러 가지 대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연봉 협상은요, 단순한 돈, 월급 흥정이 아니고요, 보상에 대한 협상으로 이해를 하시면 훨씬 창의적인 대안이 많이 나옵니다. 나의 필요성을 제안하는 면접이나 내가 기여한 바를 다시 보상받고자 하는 연봉 협상은 맥락은 같습니다. 면접 잘 통과해서 회사에 입사하셨다면 다음 기다리고 있는 면접은 바로 연봉 협상입니다. 언제나 내가 회사에 기여한 바를 얘기할 수 있도록 늘 여러분들의 성과와 업적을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